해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기도 해요. 제가 볼 때는. 네.
음,
근데 바로 복귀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는 한 2년 정도?
네.
길으면 2년? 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타로로 보는 배우 조진웅 씨 신점 좀 보려고 하는데요.
아, 아,
사실 요번에 소년범 좀 의혹으로 실제로 은퇴 선언까지 하셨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선생님께서 좀 보셨을 때 앞으로 좀 어떻게 보여지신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글쎄, 그분이 그렇게 쉽게 무너질 분은 아니에요.
어,
솔직히 뭐 이렇게 과거에 이제 뭐 그런 일이 있긴 한데, 글쎄, 나 이거를 어떻게 판단해 옳다고 할까 모르겠어요. 이게 호불호가 갈릴 얘기거든요. 이게 어떻게 보면 편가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과민 반응은 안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약간 휴식기가 있긴 있을 거예요.
네. 음,
뭐 정리가 된다든가, 뭐 본인이 맡았던 사업 같은 게 정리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뭐 그렇게 사는데 지장은 없을 걸로 보이네요.
음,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사실 지금 잠깐은 좀 휴식기가 있긴
음. 네, 필요할 것 같아요. 한 1, 2년 정도 쉬셔야 될 것 같아요.
1, 2년 정도?
네. 근데 바로 복귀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는 한 2년 정도?
네.
길으면 2년 정도?
길면 2년 정도 좀 보신다고.
네, 네.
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는 같이 그 학교를 다니던 후배가 조진웅은 오히려 학폭 피해자다, 가해자가 아니다.
음, 어, 어, 음, 음.
좀 이런 좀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사람들은 이걸 보고 크게 막 이렇게 옹호하고 그러진 않더라고요.
왜냐하면 이게 학폭 자체가 지금 이제 MZ세대도 그렇고 점점 이기주의로 변하잖아요. 그래서 누가 옆에서 누굴 괴롭힌다도 구해주는 구조는 아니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청소년기 때 그런 트라우마가 있던 분들은 굉장히 분노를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
음,
어떻게 보면.
어,
그렇지만 이제 공인이다 보니까 그 이미지 자체가 깎이게 됐을 때 오는 여파가 굉장히 크거든요.
네.
그걸 갖다가 뭐 약간의 그래도 좀 잠잠해까지 기다릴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.
음,
지금은 오히려 그러니까 약간 겸손하시고 약간은 조금 이렇게 시대의 흐름을 좀 더 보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럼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는 한 1, 2년 정도는 휴식기가 좀 제일 중요한 시기?
음, 그쵸. 찾아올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아예 그만두고 이제 일반인으로 사실 수도 있거든요.
음,
이분이 고집이 또 있으시기 때문에 아마 사업 쪽으로 가실 것 같아요.
어,
제가 볼 때는. 네, 사업 쪽으로.
사업 쪽으로, 그러니까 연예계 쪽은 잠시 중단하고 그 시간에 좀 욕심이 있다 보니까 좀 사업 쪽으로 활발하게 좀 활동하실 것 같다.
네, 네. 네, 네, 사업 쪽으로 하실 것 같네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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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, 네.
그래서 그 사업 파트너 할 사람도 주변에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는 이분도 인간관계가 양날의 칼인 것 같아.
어,
그러니까 호불호가 정확하게 갈리는 분이에요. 정말 친한 사람 되게 친한데 이게 겉으로 지내는 사람하고는 이게 크게 큰 뭐 교감은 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
네네. 음, 그래서 또, 한 감독, 영화 감독님은 실제로 조진웅한테 또 폭행을 당했다.
음, 음,
근데 그거를 이제 요번에 이슈가 되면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감독님은 그래도 활동은 중단 안 했으면 좋겠다.
어, 네네.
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했더라고요.
왜냐면 캐릭터 때문이겠죠. 왜냐면 영화는 상품성이거든요.
음, 네네.
그래서 그런 말이 떠올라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영화 캐릭터라는 게 어느 정도 성격이 반영이 된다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약간의 꼭 난폭함이라기보다는 인간 본성이 다 선할 수는 없어요.
음,
제가 볼 땐 그렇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뭐 배우가 일부러 그랬다기보다는 그 인생의 삶에 있어서 뭐 굴곡이 어렸을 때 있는 사람이 있고, 뭐 중년에 있는 사람이 있고, 뭐 말년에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 틀리겠지만 인성이 아예 못 됐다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
네.
제가 볼 때는 뭐 뉘우치면 살았겠죠, 물론.
음,
그렇지만 그걸 다 파헤치기 시작하면 솔직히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? 그런 생각도 드네요.
맞습니다.
네네네.
그러면 또 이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사실 뭐 계속해서 더 안 좋은 일이 막 겹치잖아요.
음,
그래서 선생님 보셨을 때 앞으로 좀 이분은 뭐 어떤 걸 좀 조심하면
네. 오히려 공인으로 활동을 안 하시면 사업이 더 확장이 될 것 같고요. 뭐 금전적으로는 더 이득을 보실 것 같네요. 예, 그러니까 부자들이 이제 돈을 벌거나 아니면 주변에 왜 친구들이 성공을 하거나 했을 때 시샘을 하는 경우도 많죠.
금전적으로는 오히려 더 이게
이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좀 당당하게 이렇게 조금 더 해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기도 해요. 제가 볼 때는. 네.
이번 좀 휴식기를 통해서 해명할 수 있는 좀 기회도
네네. 예. 뭐 아니면 뭐 반성의 시간을 갖겠다든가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. 뭐 그럴 것 같네요.
음,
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나쁘게 보기도 그렇고요. 그렇다고 아예 뭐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요.
음,
그쵸? 뭐 그렇죠.
맞습니다. 선생님께서 혹시 이분이 선생님께 만약에 점을 보러 오신다고 하면 좀 어떤 좀 이야기를 해주실까요?
음. 음, 음. 저는 좀 묵묵하게 2년 정도 조용히 계시는 게 낫겠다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점괘가 2년 정도 자숙하는 게 좋겠다고 나왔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정도 하시면 좀 이렇게 소문도 좀 잠잠해질 거고요.
아,
반성에 또 시간을 지냈다고 또 국민들이 인식할 수도 있거든요.
네,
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본인이 이제 앞으로 향후 미래에 대비해야 되고, 본인도 이제 한 가정의 뭐 가장이거나 아니면은 누군가의 아들이거나, 그죠?
맞습니다.
누군가의 아빠일 수도 있잖아요.
네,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그러니까 성숙된 모습으로 보여준다면 사람들이 좀 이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. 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